안녕하세요. 오늘은 열일곱 번째 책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어, 참 요즘 그, 에, 우울증 환자들이 굉장히 많죠. 어, 병원에마다 넘쳐난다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만은, 아무튼 그 우울증은 아주 심각한 그런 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 엊그제도 어, 전주에서 예, 어떤 분이 그 우울증 환자인데 에, 아파트에서 뛰어내려서 귀중한 생명을 이제 잃었는데요. 에, 요즘에 그 우울증에 관한 책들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읽어본 그 가운데 이, 이 책인데요. 에, 우울증 삼십 일 치유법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아, 이 책은 주로 이제 그 그리스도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렇게 많이 그 책을 써놨습니다. 일반인들도 뭐 도움이 되겠지만은 특별히 그 성도들에게 중요한 그런 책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특별히 뭐 그 성직자들 가운데 또 이 우울증이 상당히 <laughs> 많다고 그래요. 예. 재작년인가 작년인가 그 뭐 국내에서 한때 굉장히 예, 뭐 성도들에게 영성운동으로 뛰어난 뭐 그런 목회자 한 분이 뭐 자살했다고 하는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 원인을 캐보니까 그 우울증이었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을 들어봤습니다. 아, 이 책은 그 루스 포크라고 하는 영국 분인데 정신 그 저, 과 상담 의사였습니다. 그래서 에, 그 여자분인데요. 그 현재는 선교단체에서 해외를 섬기는 자들을 섬기는 모임이라고 하는 것에서 활동을 하는데, 에, 심리, 에, 심리학적인 성격 진단과 교회와 사역단체의 영성훈련에 관한 에, 그 글들을 썼고 또 관심도 많은 분입니다. 아, 번역은 뭐 김정영 씨라고 하는 분이 번역을 했는데 저도 잘 알지 못합니다. 근데 이 책은 에, 이렇게 보시면은 에, 활자가 다른 책에 비해서 좀 굵습니다. 한 십이 포인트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읽기가 아주 어, 좀 편한 그런 책이다. 그리고 내용도 굉장히 에, 좋습니다. 그래서 이 이런 삼십 일로 이렇게 치유법 그려놨는데 꼭 뭐 삼십 일, 그 뭐 일일 하루 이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읽으라는 거는 아니고요. 여러 군데에서 자기 마음에 맞는 에, 곳을 이렇게 찾아서 읽어보면 퍽 도움이 되는 그 책입니다. 그래서 일, 일 일부터 삼십 일 동안 이렇게 목차를 이렇게 보게 되면 제일 첫 번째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일은 목자의 품에 안기십시오. 역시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데 그 품에, 참 우울증 가진 분들은 주님의 품에 안길 때만이 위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삼 일째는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십시오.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할 때 그런 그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이죠. 사 일째는 영적 고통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우리가 영적인 그런 어떤 시련들을 주는 것은 뭐 인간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지만은 그런 고통을 통해서 성숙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대하시기 때문에 주신 거라라고 하는 것이죠. 오 일째는 하나님의 약속을 큰 소리로 외치십시오. 육 일째는 매일 짐을 주께, 주님께 맡기십시오. 우리가 우울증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께 내 모든 짐을 맡기지 않을 때 생기는 그런 겁니다. 내가 가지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그 문제가 오게 되겠군요. 심적인 고통이 오게 되는 것이죠. 예, 칠 일째는 최소한 것만 하십시오. 팔 일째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십시오. 구 일째는 자신에게 친절하십시오. 우리가 이 우울증 가진 분들은 자신을 갖다 굉장히 비하시키고 학대지 자학을 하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십 일째는 하나님의 손을 꼭 붙드십시오. 십일 일째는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완벽한 분들이 이제 우울증에 걸리는 그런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조금 실수해서 넘어졌, 넘어지면 어때요? 또 털고 일어서면 되는데 그렇지 않죠. 십이 일째는 매달려 있는 것들을 내려놓으십시오. 십삼 일째는 기도는 간단하게 하십시오. 뭐 정확하게 기도를 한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에요. 간단하게 자기의 사정을 내어놓고 기도하는 게 중요하다. 십사 일째는 휴식을 취하십시오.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우울증 환자들 보면 이제 대부분 그 완벽하기 때문에 쉬려고 하지. 그 문제를 막 해비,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어, 밤샘을 하고서라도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러죠. 예. 십오 일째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십시오. 십육 일째는 우울증조차 하나님이 주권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울증 그러면은 그건 다른 건 줄 알고 그러는데 하나님의 그 주권 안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십칠 일째는 예수님은 지금 당신 옆에 계십니다. 십팔 일째는 소망을 구하고 받으십시오. 십구 일에는 분노는 신중히 드러내야 합니다. 담아놓고 있을 때 더 깊은 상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잘 이 사례를 해가지고 분노가 났을 때는 좀 드러내야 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이제 분노가 우울증의 아주 결정적인 요인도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그 트러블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하려면 뭐 일본 같은 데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회사에서 막 쌓이는 그 스트레스가 있으면 그 뭐 휴식 시간에 그 뭐 사장 모습을 만들어 놓은 인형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 인형이 와서 뭐 몽둥이로 때려치고 그런다고 그래요. 네. <clears throat> 이십 일째는 한 번에 한 걸음씩만 가십시오. 마구 가려고 하니까, 당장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니까 그러는 건데, 천천히 이제 생각하면서 가라는 것이죠. 이십일 일째는 할 수 있는 만큼, 만큼만 일하십시오. 과욕을 가지니까 안 되는 거죠. 과유불급이라고 말이 있잖아요. 뭐든지 뭐 한꺼번에 다 그 일을 당장 쇳불 빼는 듯이 처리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십일 일째는 잘 드시고 잘 주무십시오. 우리가 불안과 초조라고 하는 것은 잠을 자지 않을 때 더 많이 생깁니다. 물론 불안하기 때문에 잠을 안 자지만은 항상 이렇게 같이 가거든요. 그래서 잠만 푹 자고 일어나도 마음에 이제 차분한 것이, 차분함이 들죠. 이십삼 일째는 침묵하지 말고 표현하십시오. 담고 있는 사람이 우울증 환자가 많다고 그랬죠. 그래서 내성적인 사람들이 우울증 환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석질인 사람들, 뭐 다혈질인 사람들은 막 그냥, 어, 그냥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우울증이 좀 적다고 그래요. 통계, 병원 통계에 의하면. 어, 이십사 일째는 하나님께 무엇이든 말하십시오. 이십오 일째는 일상적인 일만 하십시오. 이십육 일째는 잠 못 이루는 밤 성경 이야기를 떠오르십시오. 잠이 오지 않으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보고 또 그 말씀을 묵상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전에 오래전입니다만은 마음이 막 불안하고 초조한 분들은 성경을 머리맡에 두고 이렇게 잠을 청하라고 하는 얘기도 제가 해봤습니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쭉 읽으면 매우 좋, 좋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그렇게 시편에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이십칠 일 눈물을 참지 마십시오. 눈물을 흘릴 때는 흘려야 되죠. 이십팔 일째는 회복을 사모하십시오. 다시 고쳐진다라고 하는 그 기대감을 잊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이십구 일째는 주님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삼십 일째는 용서한 것은 잊으십시오. 용서해 줬는데도 불구하고 또다시 그걸 마음에 두고두고 하기 때문에 그런 이제 우울증이 그렇게 생기는 것이죠. 사실은 이제 부부관계 속에서도 그렇잖아요. 어떤 뭐, 뭐 상대편이 막 불륜을 했다 그러면 그걸 이제 용서한다고 그러지만은 실제적으로 용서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죠. 두었을 때 더 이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이분이 이제 이렇게 번역을 하면서 이 후기로 이렇게 써놨는데요.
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좀 읽어 예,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니이다. 우울증은 직접 겪어보지 않으면 그 누구도 이해하지 못하는 병입니다. 저는 공교롭게도 꿈에 그리던 직장을 얻어 핀란드로, 핀란드로 삶의 거처를 옮기고, 옮기자마자 우울증에 걸렸습니다. 내 인생의 최대 목표를 이루었다고 생각하는 순간 우울증이 시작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죽지 못해 하루하루 삶을 이어가고 있을 때 미, 마, 많은 믿음의 친구들이 기도와 위로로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 중에는 우울증에 빠져 있기보다는 이성적으로 바라보고 대처할 수 있도록 우울증에 관한 책을 빌려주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의사가 의학적인 관점에서 쓴 책도 있었고 우울증을 극복한 이가 자신의 체험을 공유하고자 쓴 책도 있었습니다. 제가 번역한 이 책은 친한 친구 에밀리에게 선물로 어, 받은 것입니다. 이 책을 조, 매일 조금씩 읽으면서 적으나마 위로가 되었고 비록 언젠가 될지 모르지만 이제는 내 모습으로 돌아가리라는 소망을 놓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때는 사뭇 막연하게 들리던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의 말씀이 이제는 가슴속 깊이 파고듭니다. 이 세상에서 죽음 외에 다른 어떤 것에도 의미를 부여하지 못할 때 주님은 묵묵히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셨습니다. 우울증은 다른 육체적인 질병에 나타날 때 나타날 수 있는 것처럼 한 번에 치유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 역시 주님께 맡기기만 한다면 서서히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울증의 구름은 걷히고 어느 순간 찬란한 햇빛 아래 달려, 달라져 있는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우울증의 원인은 각양각색이겠지만은 이 책을 읽는 모든 분들에게 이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의 위로와 평강과 소망 가운데 거하기를 기도합니다. 이렇게 역자 후기로 써놨습니다. 참 좋은 그런 그 지적인데요. 우울증은 그렇게 쉽게 그렇게 고쳐지는 그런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시간을 두면서 차분하게 주님과 이렇게 동행하는 그러한 시간. 그리고 사색을 하면서 뭐 사색을 하는데 그냥 집에 사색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산에 올라, 올라간다든지 산책을 하다든지 이러면서 걸어가면서 이렇게 좀 생각하면서 하는 그런 것이 있고요. 또 늘 방 안에 있으면 안 되죠. 바깥에 햇빛을 쪼이면서 하는 거, 어, 쪼이면서 이렇게 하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사람들과 대화도 또 많이 나누고 하는 그런 방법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책에 굉장히 그런 내용들이 잘 이렇게 일 일부터 삼십 일 동안 쓰여져 있습니다. 어, 이 책을 여러분들에게 이 가을에 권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